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복 받고 잘 되면 좋겠지요. 항상 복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복이 되고 재앙이 되는, 재앙이 복이 되고 복이 재앙이 되는 인생에 돌고 도는 이 재앙과 복에 대해서 관련 있는 고사성어를 좀 볼까 하는데요. 5개 정도 한번 보겠습니다. 천천히 재밌는 이야기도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첫 번째, 흔히 말하는 우리가 길흉화복이라고 하죠. 길할 길, 흉할 흉, 재앙화, 복포. 길흉화복. 길하다는 행복하고 좋은 징조라는 뜻이고요. 흉하다는 나쁘다는 뜻이고요. 복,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화는 길흉화할 때는 재앙이 되겠고요. 복은 복이 되겠습니다. 좋은 것이지요. 그래서 인생은 좋은 길한 것도 있고 흉한 일도 있고 재앙도 있고 복도 있다라고 해서 인생의 좋고 나쁨을 한마디로 사자성어로 길흉화복이라고 하고, 특히 길흉화복은 예측하기가 어렵더라, 길흉화복은 돌고 돌더라, 이런 식으로 표현할 때 잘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좋고 나쁨을 한마디로 표현할 때 길흉화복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두 번째, 이 길흉화복이 전화위복되다라는 표현을 쓰죠. 전화위복. 자, 구를 전을 변화될 전, 옮길 전으로 보시겠습니다. 재앙화, 될위, 복포 보면 재앙이 변하여 복이 되었다. 재앙이 변하여 복이 되었다 해서 화가 복이 되는 것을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인생을 살 때 저 생각 참 많이 하고 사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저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라고 하면서 더 좋은 발전된 방향성을 생각하는 사고를 상당히 많이 즐겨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시험에 떨어지면 아우 재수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 내가 공부가 부족했네, 무엇이 더 부족했지? 라고 분석을 하고 다시 도전을 했더니 처음 내가 목표했던 것보다 점수가 월등히 높이 나와서 만족감도 높아지고 내가 더 앎이 더 깊어졌던 경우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 내가 떨어진 것, 시험에 불합격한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지요. 인생에서 내가 재앙이 복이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거기를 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랬구나 라고 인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상황에 따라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는 걸 책에서 많이 보시지요.
그렇게 보시는 사람만이, 그렇게 여기는 사람만이 인생을 행복하고 저 항상 활발하게 살 수 있는 지혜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저도 살아가는 여정에서 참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전화위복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불행 같지만 나에겐 큰 기회가 되고 좋은 계기가 되고 그것이 나중에 복이 되는 경우를 수없이 많이 경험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말이죠. 재앙이 복이 되었네 라고 생각하는 거. 그런 이야기는 여기서 한번 다시 해드릴게요. 마지막에 세 번째 청천벽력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맑은 하늘의 벼락벽, 벼락력, 푸를청 하늘천이니까 푸른 하늘에 벼락벽, 벼락력, 푸른 하늘에 벼락이 쳤습니다. 벼락이라는 건 비가 오고 먹구름을 치고 번개가 치면서 치는 건데 갑자기 해가 떠 있는 낮에 벼락이 쳤다면 얼마나 깜짝 놀랄 일입니까? 그래서 청천벽력 같다라는 표현은 아무렇지 않은 평온한 상태에서 어마어마한 재앙이 닥쳐올 때를 청천벽력이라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 출근을 분명히 잘 했던 남편이 저녁에 죽음으로 어떤 불상사로 그렇게 왔다면 이런 소식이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리겠죠. 내 예금 주식 투자가 잘 되리라고 생각했는데 일주일 안에 영원이 되는 이런 일도 청천벽력 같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뜻하지 않게 나와 의도치 않게 엄청난 일이 나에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들어오고 닥쳐올 때를 그때 청천벽력인데요. 인생 살면서 청천벽력 같다는 말은 안 사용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냥 평온하게 순탄하게 이렇게 파장을 하면서 살고 싶은데요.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제 맘대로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청천벽력 같은 일도 많이 있는데 이럴 때 청천벽력 같다. 뜻하지 않는 큰 일이 닥칠 때, 나쁜 일이 닥칠 때 쓰는 한자입니다. 네 번째 새옹지마인데요. 오늘 화와 복이 번갈아 간다는 말의 대표적인 고사성어입니다. 변방새 늙은이용 말 어조사지 말마입니다. 변방 국경선에 있는 늙은이 노인 한 분이 말을 하나 가지고 있었는데 이 말 때문에 인생이 계속 바뀝니다. 이 말 한 마리가 옛날에 큰 재산이고 지금 현재 시가로 따져도 보통 8천에서 1억 정도 하는 가격을 한다고 하잖아요. 큰 재산입니다.
근데 이 말이 국경선에 사는 이 늙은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넘어가 버립니다. 그 말을 찾자고 국경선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졸지에 말 한 말을 잃고 재산을 잃게 됐죠. 사람들이 어쩌면 좋겠냐고 위로를 합니다. 그 변방의 늙은이는 앞일을 내다볼 수 있는 예측을 가능한 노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답변을 하냐면, 내가 그 말이 국경선을 넘어간 것 때문에 더 좋은 일이 있을 줄 아오라고 의연한 태도를 합니다. 정말 1년 후에 그 말이 자기의 짝꿍인 암컷인 말을 갖고 국경선을 넘어서 이 노인 집으로 옵니다. 사람들이 아주 기뻐하며 잘 됐다고 표현을 합니다. 졸지에 말 두 마리가 됐으니까 얼마나 좋은 겁니까? 이러면 로또 복권이 된 거죠. 그런데 이 노인이 다시 의연하게 말을 합니다. 내가 이 말 때문에 더 슬픈 일이 있을 줄 아오 라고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아주 몇 대 독자인 당신의 아들이 그 말을 타고 놀다가 하나가 낙마를 해서 발이 부러졌는데 영원히 걸을 수 없는 앉은뱅이가 돼버립니다. 얼마나 큰 사고입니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아들이 영원히 걷지 못하는데 사람들이 다시 뭐라고 위로를 하면 어쩌면 좋겠냐고 하니 반대로 다시 얘기를 합니다. 내가 이 아들이 다리를 다친 걸로 인하여 더 좋은 일이 있을 줄 아오라고 했는데 변방의 이 마을에 전쟁이 나게 됩니다. 진짜로 전쟁이 나서 모든 나라의 청년들이 전쟁에 끌려가게 되는데요. 이 변방 늙은이의 아들은 걸을 수가 없으니 나갈 수가 없지요. 그런데 이 전쟁을 치르는 과정에서 마을의 모든 청년이 다 전사해서 죽어버리게 됩니다. 그렇다 보면 이 전쟁 때문에, 이 발이 아픈 것 때문에 전쟁에 나가지 않은 아들이 목숨을 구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 하나의 이야기를 보듯이 인생이라는 게 남들 보기에 불행이었지만 좋은 일이 되고, 남들 보기에 좋은 일이었는데 나에게 나쁜 일이 될 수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전화위복이라고 하고 길흉화복의 변형이라고 하고 인생 새옹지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인생 새옹지마야 라는 말은 방금 제가 말씀해드린 이 이야기에서 왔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인생을 살면서 저보다 더 많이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경험하시지요. 인생이라는 건 좋은 게 나빠질 수 있고 나빠진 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배워야 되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이 노인의 태도처럼 의연한 태도입니다. 좋은 일이 나쁜 일이 될 수 있고 나쁜 일이 좋은 일 될 수 있으니까 삶의 태도에 너무 연달아하지 말고 감정 기복에 흔들리지 말고 의연한 태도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순응하고 그렇게 살으라는 삶의 지혜가 여기에 들어있다고 봅니다. 자, 다섯 번째 이야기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흑우생백독이라고 있습니다. 거머르, 소우, 날생, 흰백, 송아지, 독자입니다. 검정색 소가 날생, 흰백, 송아지, 독, 하얀 송아지를 낳았습니다. 잘 보십시오. 검정색 소는 검정색 송아지를 낳아야 되죠. 그런데 검정색 소가 암수 교배를 흰색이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흰색 송아지를 낳게 됩니다. 아주 특이한 경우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제 과학적으로 얘기하면 이 검정색 소의 선대, 선대, 선대에 흰색과 교배한 뭐가 있었겠지요. 근데 그걸 떠나서 아주 뜻하지 않는 이상한 일이 생긴 걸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검정색 소가 흰색 송아지를 낳으니까 이 소 주인이 이게 무슨 일인가 하고 공자한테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송아지 주인이 공자한테 물어봤더니 아주 큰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그 흰 송아지를 잡아다가 제사를 지내서 하늘에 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꺼이 남자가 흰 송아지를 갖다가 바칩니다. 그런데 이 송아지를 제사를 지내서 복을 빌었는데 이 제사를 지낸 사람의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앞을 못 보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고 1년이 후가 지났는데 다시 이 검정색 소가 또 흰색 송아지를 납니다. 그래서 이 눈먼 아버지가 아들한테 다시 공자한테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들이 화를 버럭 내면서 그분 말씀대로 송아지를 바쳤더니 좋은 일은커녕 아버지 눈이 멀었는데 왜 다시 그분한테 물어봅니까? 라고 화를 냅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다시 물어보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공자의 대답은 똑같습니다. 다시 흰 송아지를 하늘에 제사를 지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냈더니 아들이 눈이 멀었습니다. 이게 무슨 경우입니까? 좋은 일이 생긴다고 했는데 정말 나쁜 일이 생겨버렸죠. 그런 후 이 나라가 송나라인데 초나라가 송나라를 쳐들어오게 됩니다. 아주 강성한 초나라가 송나라를 쳐들어와서 전쟁을 하는데 사람이란 남자란 남자란 사람들이 다 죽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남자는 눈이 멀어서 전쟁을 나갈 수도 없었고 목숨을 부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쟁이 다 끝난 후에 이 두 남자는 목숨을 부지했고 다시 눈을 원상 시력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이야기에서 온 겁니다. 아까 새옹지마랑 비슷하죠? 좋은 일을 바라고 소를 바쳤는데 눈이 먼 건 나쁜 일인데 나중에 후에 눈이 멀어 전쟁에 가지 않아 목숨을 살리고 다시 눈도 정상으로 됐다는 얘기에서 인생이 나쁜 일과 좋은 일이 번갈아 간다는 말로도 흑우생 백독이라는 말을 씁니다. 새옹지마를 많이 아시는데 오늘 다섯 번째 이야기도 한번 알아두시면 재밌을 겁니다. 자, 오늘 인생이라는 거 복받고 재앙이라는 건데 결론적으로 복과 재앙은 매번 나한테 한 가지만 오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복이 왔을 때, 재앙이 왔을 때 어떤 인생 태도를 하느냐에 따라서 잘 이겨내고 평온하게 살 수 있다는 선현들의 지혜의 고사성어입니다. 정말 많이 공감하는 고사성어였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 사자성어들입니다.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 나쁜 일 번갈아 가니 이런 힘든 시절 잘 이겨내셔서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 많길 바랍니다. 맨 뒤에다가 고사성어 정리해 놓을 테니 꼭 보시고요. 유익하고 좋았다면 구독 설정을 하시면 이런 영상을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랑 공부 같이 할까요? 감사합니다.